이태몽의 노래 멋지게 나팔바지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아, 저는 정말 저도 강사로 일하고 있지만 저 친구의 춤을 내가 어떻게 따라가겠습니까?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있고요. 참 즐겁게 인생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래 제목이 즐거운 나의 인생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 모실 가수는요, 일곱 번째로, 아, 이 노래 제목 일단 좋아요. 어서 오이소. 자, 오늘 이 노래 주인공을 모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 송광호 노래교실 돌면서요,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그냥, 그냥 구수한 사투리와 더불어서 입담도 좋았고 노래도 잘하는 그런 가수, 오늘 드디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이소의 주인공 풍금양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자, 우리 풍금씨 인사 한번 주시죠.
안녕하세요. 내 마음의 풍금, 여러분 마음의 풍금이가 되고 싶은 풍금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laughs>
<laughs> 자, 오늘 여기가 무관중 수업이잖아요.
네. 네. 네, 아무도 안 계시네요.
어.
정말.
<laughs> 아무도 아무 회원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우리 각 반의 도우미님들이 카메라 대고서 이게 지금 일 편 찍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응. 아, 네네네.
그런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 탄을 찍자 했는데 어, 이게 반응이 또 좋아지면 삼 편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아, 저, 저 계속 불러주시면 안 됩니까요?
다른 데서 또 오라. 네. 어, 그렇게 해서 이 어서 오이소 해도 돼요?
아유, 그, 어서 있어, 송강호 티비로 어서 있어. 딱, 딱 좋잖아요, 선생님. 딱 좋다.
<laughs> 딱 좋죠. 아, 노래 제목 잘 어울려요.
응.
자, 이 노래 주인공 풍금 씨와 함께 오늘 노래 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일단 이뻐요.
아유,
풍금, 내 마음의 풍금. 이 영화 제목인데.
그쵸.
어.
전도연 씨처럼 생겼으면 참 좋았을 건데.
<laughs> 아유, 참 말도 잘합니다.
<laughs> 예, 네.
하지만 노래로 여러분들에게 멋지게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어서 오이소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있어, 어서 있어, 송강호 티비로 어서 있어. 송강호 티비로 어서 있어. 그 사람이 접니다. 찾던 사람이 접니다. 언제나 보고 싶은 꽃처럼 향긋한 사랑하는 사람 어서 있어. 저 멀리 당신을 향해 손짓하는 내 마음도 당신과 같아요. 어서 이소, 어서 이소, 내 마음으로 어서 이소. 여러분 보고 계시죠? 박수, 박수, 박수. 그 사람이 접니다. 찾던 사람 접니다. 만나면 기분 좋은 별처럼 빛나는 사랑하는 사람 어서 이소. 저 멀리 당신을 향해 손짓하는 내 마음도 당신과 같아요. 다 같이 어서 이소, 어서 이소, 내 마음으로 어서 이소. 저 멀리 당신을 향해 손짓하는 내 마음도 당신과 같아요. 어서 이소, 어서 이소, 내 마음으로 어서 이소. 송강호 티비로 어서 이소.